생일잔을 하나 뭐 물 같은 거 없, 없나? 뭐 술이나?
아, 화양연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또 음. 자,
안녕하십니까. 정씨할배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인데 이렇게 자식들이 와서 건사하게 이렇게 차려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뭘 먹어볼 거야? 같이.
감사합니다.
아니 같이 이렇게 먹으면 돼요, 아버지.
구독과 좋아요를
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래 사세요.
이 자식들 하는 일이 다 성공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생일을 축하합니다.
예, 가정우 라인이라며 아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지금 있어. 정시야.
최근에 할아버지랑 포천.
고맙습니다.
정시야.
아버지 이 회랑 족발이랑 막국수랑 있으니까
와, 또 너무 걸게 잘했다.
너무 걸죠?
어때요?
저는 밥부터.
집 가서 봐야겠다. 어? 집 가서 봐야겠다.
음.
근데 이렇게 남겨놓는 거 좋은 거 같아.
응?
아,
그래, 할아버지를 위해서 남긴 거야.
나중에 다 이게 남게 추억이다.
그래, 맛있게 먹어.
응?
아버지 많이 잡수세요.
맛있게
아유,
아버지, 아버지
드세요.
많이 드세요.
좋아하시겠나 모르겠네.
맛있게 먹을게.
밥도 잡숫고.
아유, 응? 너무나 좋은 거를.
오빠 힘들게 사온 타코.
술 있어?
여기 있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야, 삼촌이 힘들게 줄 서서 사온 녹사평의 맛집.
음. 음.
그 이름이 뭐더라? 응?
크리스피 타운.
이게 크리스피 타운이야?
음.
음.
타코 많잖아요, 근데 눅눅해.
아, 아, 아쉽다.
근데 바로 먹어야 된다고.
이거 뿌려야 돼요, 라임.
뜨겁다.
라임을 뿌려야 된대.
무조건.
뿌려봐.
아, 뭐야.
삼촌도 좀 뿌려줘.
근데 오빠 저 맛이랑 이 맛이랑 다 똑같대?
아, 라임도 안 뿌려도 풍족해.
다 똑같은 맛이야? 아쉽다. 우리 진영이를 먹여야 되는데.
근데 얘는 바로 먹어.
음.
나도 하나 줘봐. 얘는 뭐야?
뭐 먹어볼래? 어떤 거?
나 고수 안 먹으려면 없는 거 주면 안 돼?
이거, 이거? 뿌려서 줘? 이걸, 이거 줄까?
뭐
어, 나 그거 줘봐. 이거 렌즈 안 데핀 걸로 줘.
그냥.
잘 데핀 건데.
아, 나 싫어.
이, 그럼 다른
이렇게
흘리는데.
응.
아버지 라임도 같이 드시는 거야?
음, 초코 맛이 아주 좋습니다.
차코가 아니라 타코.
타, 타, 타.
음?
맞고 싶진 않잖아.
어, 양꼬치는 좋아해.
나?
응.
처음에 못 먹었지. 좋아하지.
아씨, 어쩐지.
다음에 양꼬치 가자.
또 양꼬치라고 하니까 좀 별로네.
오늘 양꼬치 못 가서 좀 아시, 아쉽긴 했다. 그럼 다음에 양꼬치 가자.
이렇게 먹는 게 좋네.
오빠 이거 먹어. 난 과카몰리가 좋아.
저 모자 너무 웃겨.
아, 어떻게 이렇게 모자를 사는데 먹어.
야, 열무김치 먹어봐. 난 너가 좋아할 맛.
열무김치? 알았어. 아, 나 젓가락 어디 갔냐?
오빠 저 밥도 먹어.
음, 음.
그거 양념장에 비벼 먹어야 돼.
아, 김치 맛있다.
그거 맛있겠다. 꼬막 비빔밥.
음, 밥도 맛있고.
음, 아, 비벼서 먹어야 돼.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야, 다.
혈당에 저속 노화를 위해서
혈당 스파이크.
어.
저속 노화를 위해서 이 야채를 먼저 찍어 먹어야 돼.
나 항상 거기 반찬 맛있어가지고 가끔씩 열무김치 사러 가. 거기 말고 올림픽 상가
그 안에?
거기까지 와요?
문 앞에? 떡볶이집 앞에?
떡볶이 좋아해.
떡볶이집 앞에?
아니, 거기까지요?
<laughs> 그때 얘 하나, 아버지 하나, 나 하나.
어, 비싸. 어, 잘 가지만 너무 비싸.
어.
소스?
열무김치 사러 왔어요. 아유, 이 먼 데까지 어떻게 왔어요?
재료는 좋은 거 사는데 비싸.
기아상가 주차.
맛이 간도 맞고 아주 담백합니다.
딱 좋아?
오늘 먹어본 맛이 아빠 최고죠?
산타 할아버지네요. 핀란드에서 오신. 아버지, 피버, 피버 해봐.
음, 뒤봐.
Fever, fever.
아버지는 언제가 제일 해맑냐면 갑자기 딱 그 이빨 없고 이렇게 없을 때 뭐 환한 웃음이 있잖아.
어, 먹어도 돼.
이렇게 애기 같은 웃음.
Fever, fever.
그때 저, 어? 우리 수미 아빠 있을 때도 옆에 있을 때 막 환하게 웃더니.
응.
포천?
응. 그 둘레길.
요번에 간 데가 거기 그 뭐야,
아, 나 거기 나는 솔직히
걸어가든지.
주상절리.
나 나오는 거 아니지?
주상절리, 주상절리.
어, 주상절리.
어.
끝까지
이모가 거기 갔다 왔잖아.
아, 이모 사진 봤어?
끝까지 가고 싶었거든?
엄청 즐거워하더만 막 이래가지고, 어?
근데
아줌마들끼리 막 그냥.
아니 근데 나
아버지, 제가 봤을 때 아버지 오늘 너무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 그죠? 응? 해맑은 웃음 한번 살짝 한번. 음. 어? 어때요? 자기적이지만 한번 해맑은 웃음.
자기적인 거?
근데 이런 것도 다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르신들은 어른 어르신들은 자기적인 웃음이 어렵지.
그럼 왜 이런 말을 왜? 편집.
각. 오늘 생일 맞아서 정말 축하드리고, 아버지 덕분에 요새 너무 즐겁게 잘 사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경제적으로나 뭐 이성적으로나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건강한 몸을 또 갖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어? 이런 생활을 해주신 게 다 아버님 덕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생일 맞으셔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남은 또 생일, 여생 또 건강하게 오래도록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별로 맛이 안.
아버지.
자, 그러면서 아우, 아버지 건강하시고요.
고마워.
음?
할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주인공. 오늘의 주인공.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왜 가만히 있어?
잠깐 손을 이렇게 앞장해요. 앞장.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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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아, 내가 기... 오늘 또 부처님의 가피 건강하게 지내왔습니다. 정상원 보채, 정승현 보채, 김진원 보채, 안용길 보채, 특히 우리 안수명 내일 모레 면접시험에 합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나무 거런각대조사 나무 석가모니불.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빰빠밤빠밤 빰빠밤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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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감사합니다.
빰빠밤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빰빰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정씨할배 생신을
당신의 생일을 축하. 빠밤, 빰.
썰렁.
뿌뿌뿌뿌.
부처님의 가피를 인해서 우리 숨이 합격할 거야.
안 되면.
먹고 너무 잘 먹고 건강한 몸으로 참석해 줘서 고마워요. 항상 지혜롭고 건강하게 부처님의 가피가 있기를 기원드립니다.